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초등 영어를 하다가 중등 영어로 진입하게 되면 문법이 살짝 걸리기 시작하는데요. 그 이유는 중등 영어로 진입하는 순간 공부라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게 문법이고요. 또 독해는 어, 스토리라도 있는데 워낙 딱딱해서 흥미를 잃기가 쉽고 게다가 생소한 개념과 암기사항이 워낙 많아지기 때문에 적응하기도 힘들 뿐더러 책을 읽다보면 갈수록 수준이 높아져서 벅차다고 느끼게 되죠. 그러니까 재미와 흥미로 보였던 영어가 이제는 공부로 보이기 시작하고 하기 싫은데 숙제라는 강제성이 시작되는 부분이 여기 문법이기도 해서 학습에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지점이기도 하죠. 이런 점을 감안해 볼 때 어떻게 영문법을 공부해야 하고 또 문제점이 뭐고 또 해결책이 뭔지 궁금하시죠? 최근에 달아주신 댓글을 보면 중등 저학년 교재와 공부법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 하셨는데요. 일단 오늘은 예비중 영문법 교재를 난이도 순으로 소개해 드려 볼게요. 먼저 문법이 쓰기다 원, 투가 영문법을 시작하기에 아주 무난한 책이고요. 그 다음이 이비에스 기초영문법 원, 투인데요. 이렇게 만화가 보이니까 설명은 쉬워 보이지만 각 품사와 셀 수 없는 명사처럼 문법의 개념의 이해가 시작된다는 점에서 약간 어려울 수 있고요. 그 다음이 마이 그래머 코치 기초편인데요. 이렇게 영문법 개념을 세세하게 확인시키고 있죠. 각 품사의 개념부터 세부 문법의 개념 하나하나를 아주 잘 정리하고 있죠. 아니면 중등 교재로 뭐 바로 들어가서 삼천팔백 제 중일 또는 그래머 인사이드 레벨 일부터 시작해도 그다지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만약 현 중일이라면 중일 걸 봐도 되지만 약간의 사전 문법 지식이 좀 있다면 중이 걸 봐도 큰 무리는 없을 듯 합니다. 이 경우 약간 난이도가 있는 그래머존 기초편을 병행하셔도 무방할 듯 하고요. 또 중학생의 경우 여기 영상에서 추천해 드렸는데요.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와 그래머 인사이드를 병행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죠. 뭐 학년별, 레벨별로 구성된 책들이라서 수준을 맞추기엔 그다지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여기다가 그래머존을 섞는다면 문법 개념 정립에도 아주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와 수준이 틀리지 않는다면 어떤 책으로 커리를 짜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어머님의 댓글처럼 중일인데 삼천팔백 제 이 학년 거와 그래머존 기초편을 물어보셨는데요. 어, 삼천팔백 제는 개념을 문제풀이로 이해하는데 비중을 더 둔 책이라면 그래머존 기초편은 영문법 개념을 확실하게 정립하고 간단한 문제풀이로 확인하는 책이죠. 어, 제 생각엔 삼천팔백 제 가벼운 문제풀이로 시작해서 그래머존 기초편으로 개념을 재정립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게다가 중등문법책은 순서대로 보면 좋은 건 맞지만 어, 중일의 경우 일정 수준 어휘력을 보유하고 있다면 중이 교재로 건너뛰는 것도 그다지 나쁘진 않습니다. 대신 제대로 공부해야겠죠. 어, 왜냐하면 주의점이 좀 있는데요. 문법책이 현재 내 단어 수준이 문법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단어들을 알고 있는 수준이라면 정말 좋은데요. 사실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가 글을 읽어내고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한 거니까 독해와 관련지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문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문법 공부는 체감상 정말 괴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이 직접 책을 보고 선택해야지, 아니면 상당히 어려운 문법책을 선택해버리면 싫증이 날 수 있거든요. 즉 단어를 알고 문장 해석이 다소 자연스러워야 그 책의 문법을 잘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 문법 공부가 특히 그렇지만 대다수의 학생들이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가 허다하죠. 뭐 왜 공부하는지 목표도 뚜렷하지 않을 뿐더러 지루하기가 일수라서 중도에 많이 포기하죠. 영문법은 우리말과 다른 품사와 어순 등을 완벽하게 분석하며 이해하기 위한 수단이거든요. 즉, 체계적으로 영어를 공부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인 거죠. 나중에 소홀히 해버리면 단어 몇 개로 소설을 쓰는 해석이 나오거든요. 그 독해력에 상당한 문제가 발생하는 지점이 문법이라는 겁니다. 또 점수로 실력이 드러나는 부분이 고등 내신 문법이거든요. 간단히 요약하면 영어 점수를 체계적으로 올리기 위한 게 문법이라는 거죠. 이렇게 중요한데 왜 중간에 포기하느냐? 거의 모든 문법책 순서가 비슷비슷한데요. 먼저 기본 오형식, 그 다음이 시제, 조동사, 투부정사 이렇게 나아가죠. 학원을 다니든 혼공을 하든 간에 문법책 반도 끝내지 못하고 그만두는 게 거의 대다수의 학생의 패턴들인데요. 왜냐하면 공부할수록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고 또 진도를 나아갈수록 좀 생소한 어, 분사나 가정법, 화법 등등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해도도 계속 떨어지고 지루해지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문법은 이해와 암기 그리고 반복이 핵심인데 꼭 중간에 언제나 멈추게 되는 거죠. 결국 문법책 뒤에 나오는 특히 단어와 문장 연결에 정말 중요한 전치사, 접속사, 관계사 등 고등문법의 가장 핵심적 요소인 연결어를 제대로 공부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공부해도 또 학원을 다시 다녀도 문법 진도는 또다시 기본 오형식, 시제 등등이죠. 계속 거기까지죠.
그럼 이렇게 공부하는 건 어떨까요? 한 책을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다면 다른 책은 비정상적 순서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공부해 오는 거죠. 예를 들어 특수구문, 일치, 전치사, 접속사 순으로 음, 아니면 이해와 암기가 어려웠던 또 많이 틀렸던 파트만 먼저 공부해 보는 거죠. 예를 들어 분사, 관계사, 가정법 등등을 먼저 하는 겁니다. 요약하면 어, 추천해드리는 공부법은 순서를 어겨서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볼 건 다 보자는 겁니다. 강사로서 수업을 하고 확인해보면 알게 된 사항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학습한 그 당시는 이해하고 암기한 듯 해도 몇 개월만 지나도 전혀 기억을 못하게 되는 걸 알게 되거든요. 처음 봤을 때 뭐 기억하게 되면 트라우마고요. 보통 영문법은 학생들에게 다소 생소한 경우가 많아서 계속 반복해서 기억을 되살릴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려면 같은 책을 여러 번 보거나 다른 책으로 반복해서 보거나 단계를 높여가면서 누적해서 반복을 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중등문법이 탄탄해지고 고등문법에서 독해의 접목이 되면서 응용 및 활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단기 암기력이 좋은 학생들은 간단하게 요약된 설명만 보고도 문법 문제의 정답을 바로바로 채울 수 있죠. 예를 들어 to부정사를 공부하고 있다. 그러면 거의 모든 문제의 정답은 to부정사겠죠. 또 동명사의 암기사항이 있다. 그러면 앞이나 옆 페이지를 봐가며 채워넣을 수 있겠죠. 이러다 보면 문제풀이는 정말 큰 의미가 없거든요. 특히 숙제. 그러니까 숙제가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처리가 돼버리면 정말 효과가 없는 공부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정답지는 휴대폰으로 살짝만 검색해도 바로 구할 수 있거든요. 그냥 정답지를 베껴오는 거죠. 특히 엄마표 영어인 경우 문법을 이해했는지 암기했는지 꼬박꼬박 물어봤으면 좋겠고요. 개념을 설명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be to 용법이 있다. 그러면 몇 개가 있는지 또 각각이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이런 걸 설명해 달라고 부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암기사항은 쪽지 시험 같은 걸 보면 좋고요. 독해 잘하려고 문법 문제를 푸는 건데 문법을 문법으로만 정리한다면 고등학교 가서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문법은 종합적 이해와 응용이 핵심이라서 어휘와 독해와 구문 파악력이 맞물려야 제대로 풀 수 있죠. 그러니까 문법과 독해가 따로 놀면 안 되니까 천일문 같은 구문책이 나온 거고요. 즉 어, 단어 따로, 독해 따로, 문법 따로가 아니라 문법 문제를 풀 때 각 예문을 해석해보는 습관도 기르세요.
중등문법 공부는 중등 내신보다 고등 내신을 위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첫째, 어떤 책이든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합니다. 둘째, 계속 반복해야 합니다. 계속 까먹으니까 대안은 오로지 하나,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셋째, 문법에만 머무르지 말고 문법을 독해로 또 단어 암기와 맞물리게 공부해야 합니다. 넷째, 자기 주도적 학습 방법으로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암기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십시오. 이해가 안 된 부분은 다시 이해하고 암기가 안 된 부분은 다시 암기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